내 이름은 겨울.
내 이름은 박군윤니.
네, 벚꽃님이고요.
아야. 아이.
오늘 스킨은 바꾸셨네요.
네. 준비됐으면 눌러요.
오늘은 버튼 찾기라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단계별 버튼 찾기.
제가 다운로드했어요.
네, 윤희님이 다운로드 해주셨고요.
들어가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풀마입니다. 저희 세 번째 맵 그만 눌러요.
눌러.
풀마입니다. 저희 세 번째 맵 버튼 찾기입니다. 힌트는 벽 쪽에 있으니 모르시겠다면 <clears throat> 눌러주세요. 그리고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규칙 블럭 부수지 않기, 블럭 설치하지 않기, 무담배 뽑은지 감사합니다.
그럼 하자.
네, 버튼을 찾아볼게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좀 목이 안 좋아요, 지금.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왔어요. 버튼! 나와봐. 아싸. 찾았다.
힌트는 스톤 앞 돌 뒤에
버튼! 아싸. 이거 뭐지? 힌트. Soul sand.
소울샌.
힌트는 소울 샌드.
네, 소울샌
그쪽 소울 샌드 있어요?
없네요.
여기도 없어요. 이거 불을 끕시다. 불 끕시다, 이거. 응. 난 꺼졌는데 왜 안 되지? 아, 불 껐는데?
약간 어렵네.
죽어봐야겠어. 피가 너무 없어서.
아,
아니, 여기 이렇게 해서 위로 점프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다시 찾죠. 여기는 알잖아요. 제가 바로 찾았죠. 뭐야, 왜 TP 됐지? 형이 TP 시켰어?
나와.
아, 왜 자꾸 때려? 여기선 제가 찾았죠. 여기. 놀라. 괜찮아? 아, 이글이글.
뜨끈하네.
이글이글 싫어.
어딨는데?
자, 여기요. 아, 벚꽃이 이렇게 타면 안 되지. 와. 내가 볼 때는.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놓자.
나도!
나 피 두 칸, 두 칸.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아, 나 스폰 포인트 하는 거 몰라. 야, 나 모른다고. 찾았어?
찾았고요.
조금 어려운.
조금 어려움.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없습니다.
2층 상자 뒤쪽에. 2층 상자 뒤쪽에.
벌써 찾았어. 찾긴 찾았는데 버튼이 안 눌려서. 그치?
아우, 거미줄. 할 수 없습니다.
아우씨.
일단 들어오고. 네, 완전 개박살을 난 후에 이거까지 그냥 부숴버리죠. 아, 저기요. 왜 자꾸 뛰어다니세요? 이럴 때? 아,
아, 눌렀게.
눌렀네요.
아싸.
힌트.
어려움이네요.
가장 작은 나무 뒤쪽. 요거인데 가장 작은 나무가 이거예요.
네. 이거 파쿠르를 깨야 되나봐요. 야, 그러면 안 되지. 나도 가야지.
깨 부수고 하세요.
아싸. 작은 나무 뒤쪽?
이게 제일 작지 않나요?
뒤쪽이라 했으니까 진짜로 뒤쪽 아닐까? 내 블럭 파괴 금지잖아.
다시 설치하면 돼. <laughs>
상자로 다 설치하네. 블럭 설치도 금지였고.
네, 여기도 아니네요.
그렇다면 답은 무조건 이거 빨리 뽀사세요.
본인이 부수셔야죠.
니가, 아니, 형이 설치했으니까 형이 뽀사줘야죠.
보사지라고?
날 뽀사야죠. 오케이?
어렵네.
아, 까비.
어렵네. 진짜 어렵네요.
네. 뭐야? 오케이.
에이, 설마.
왜?
가장 작은 나무. 위쪽이래.
위쪽? 나 위쪽 봤는데?
가장 작은 나무.
세상에서 가장 작은 나무. 이거.
이쪽이라고? 지금 이쪽이잖아. 없는데? 아야. 이건 무조건 부숴야 되는.
어? 여기 command가 있네?
어? 어? 찾았다!
오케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야간 투시. 이거 혼자 있는데?
난 투척력으로 보내지 바보야.
야, 이 맵 엄청 쉬운데?
와, 버튼 찾기로 이렇게 하셨던 거군요.
이 맵 엄청 쉬운데?
대단하시네요.
근데 이 맵 너무 쉬워요.
저기요.
네?
아니.
저 똑똑하죠?
아니요.
왜요? 제가 두 번째 하드캐리 했잖아요. 한 번, 두 번, 내가 그리고 형 세 번, 그리고 나 네 번, 그리고 나 다, 형이 두 번 하고 난 네 번 했잖아. 야, 나는 여기서 내가 상자 그거 찾았고, 여기서 나무에서도 찾았고, 여기 돌에서도 내가 찾았고, 세 개는 찾았어요. 근데 형은 여기 눈을 찾았고, 그 다음에 또 지옥을 찾으셨죠. 살인지옥. 이게 은근 맵이 재밌. 여기 딱 뒤에,
C R
어려움! <gasps> 초토화, 내가 초토화 시켰잖아.
command.
뭔 소리야?
몰라요. 네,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니야.
안녕.
안녕.
야, 이 야, 이.